여행 잘 갔다 오셨나요?
네.
그리고 장롱에 계신 분도 안녕하신가요?
네. 오케이, 태화. 오케이, 오케이. 연상연은 아니죠. 연상연은 얼굴이 아니라 젊음과, 어, 뭐야, 어그로 덱이었어?
넌 주인님이 아니야.
아, 누가 변태예요. 다음에 태화 온조차 하자. 뭐가 미투야? 아니, 그 나쁜 얘기야? 체력 좋은 사람은 좋잖아. 아, 잠깐만, 이건 뭐야? 아, 체력 좋은 게 나쁜 거야? 다음 턴 이거 쓰면 사코. 누구야 이분은? 누구야? 잘한다. 진짜 잘한다. 노래가 많이 과하지도 않고. 우와. 그러니까 노래가 막 과하거나 기교를 많이 부리는 거 잘 보려고 하는 게 되게 잘한다. 고맙습니다.
비가 없는 달에서 성조기가 펄럭이고 있었다. 더구나 달 착륙선이 착륙하면서 엔진에서 엄청
돼지 같은. 얼마 처먹는지 알려드릴까? 밥 한 그릇에 반찬.
네 마법은 소용없.
음! 음.
네 마법은 소용없.
몇 거야 이거? 이 코지. <clears throat> 여기서 승부를 본다. 오케이, 이거 갖고 하고 얘 바꿔.
우리와 줄기로 네 영혼이 묶이리라.
아. 아. 어, 나쁘지 않아. 나쁘, 나 중매, 나 중매 있지 않나? 나 탈로스 죽었지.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저거 늦었어 살릴 수 있음. 게이득. 어, 나 배관도 죽지 않았나? 배관은 아직 안 죽음. 아, 야수야? 고맙습니다. 자, 갑니다. 티씨. 따세! 배관. 필드 이겼죠? 완전 이겼죠? 필드 뺏었고, 다음 턴에 느조스 나가고, 배관도 나오고. 상대는 어이가 없죠? 저게 무슨 덱이야? 요거, 요거? 어? 늦었어 나가면 그냥 이겼는데? 룬의 창 한번 써봐야죠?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한번 써봐야죠, 우리. 음. 어? 야, 요거, 요거. 때리고 할 걸 그랬네. 아, 때, 아, 뭐야.
망했죠. 서순이죠.
고맙습니다. 이긴 것 같은데, 그래도? 나 늦을 수 있는데? 한 번 더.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어예! 체력 회복! 어예! 어예! 개꾸르! 내 본체 체력 어마어마하요.
치군.
아, 이런.
살아온 실험치군.
아니, 저기. 어쭈? 에헤이야? 어, 잠깐만. 이걸로 늦었어 보면 안 되잖아.
시간이 없.
그렇지? 응? 어, 공격이 올라감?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야, 뭐해! 야, 빨리, 빨리 시간! 야, 시간!
좋은 소식이에요, 여러분.
시간, 시간! 아, 이게 뭐야!
완성했어요.
오케이, 개꿀! 빨리! 이것이 주술사다. 어디서? 영능도 함부로 못 찍죠? 개꿀. 아, 깜짝 놀랐잖아.
나 책 가져간다. 새 물약이 마음에 들 겁니다.
아하이! 아하이!
네가
<laughs>
이번엔.
삼 연승! 보셨어요, 여러분? 사제 한 번, 흑마 두 번.